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
주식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국내 제약, 바이오 기업의 생산시설이 글로벌 코로나19 치료제 및 백신의 생산 겁전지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 유럽보다 상대적으로 코로나19의 확산이 적어 가동 및 운영에 대한 위험이 낮은 데다 생산 인프라가 높다는 평가를 받기 때문입니다. 제약업계 관계자는 글로벌 제약사의 생산시설이 미국, 유럽에 집중되어 있는데 상대적으로 한국은 코로나19 확산이 덜해 리스크 헤지 차원에서 한국 기업을 생산기지로 선택하는 경우가 많아졌다고 하였습니다. 오늘은 K바이오 관련주에 대해 소개합니다. 웰크론입니다. 필터 활용 마스크 제조, 판매를 하고 있으며 매출액 2019년 기준 3,919억 원, 영업이익 2019년 기준 28억 원, 시가 11월 18일 기준 6,560원입니다. 씨젠입니다. 유전자 분석, 분자진단 시약 개발, 제조, 공급, 판매를 하고 있으며 매출액 2019년 기준 1,220억 원, 영업이익 2019년 기준 224억 원, 시가 11월 18일 기준 20만 8,700원입니다. 엑세스바이오입니다. 체외진단 기술 토대로 진단제품 개발, 제조, 판매를 하고 있으며 매출액 2019년 기준 431억 원, 영업이익 2019년 기준 마이너스 80억 원, 시가 11월 18일 기준 21,150원입니다. 셀트리온입니다. 식약처로부터 코로나19 치료제 임상시험 계획 승인을 받았으며 매출액 2019년 기준 1조 1285억 원, 영업이익 2019년 기준 3,781억 원, 시가 11월 18일 기준 29만 1,500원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파노로스 바이오사이언스와 항암 신약 후보물질 위탁개발 계약을 체결하였으며 매출액 2019년 기준 7,016억 원, 영업이익 2019년 기준 917억 원, 시가 11월 18일 기준 80만 8천원입니다.
녹십자입니다. 전염병 대비 혁신연합과 코로나19 백신 위탁 생산 체결을 하였으며 매출액 2019년 기준 1조 3697억 원, 영업이익 2019년 기준 403억 원, 시가 11월 18일 기준 40만 500원입니다. SK케미칼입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노바백스와 코로나19 백신 위탁 생산 계약 체결을 하였으며 매출액 2019년 기준 1조 4272억 원, 영업이익 2019년 기준 803억 원, 시가 11월 18일 기준 43만 9천원입니다. 이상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